네, 안녕하세요. 발견책입니다. 네, 모두가 기다리지 않았나요? 네. <laughs> 200명만 기다리는 빨조아자체이벤트 브랜드 의류 당첨자가 나왔죠. 네. 참고로, 네, 반품 교환은 안 되는 걸로 하고, 낱장 무립이자 한번 골라서 <laughs> 배송되면은, 예, 그만큼 신중을 기해서 주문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총 추천해준 금액이, 네, 115만 5천원, 그 17만 4천원이죠. 그걸 더해서 50%로 계산을 하면은, 네, 64만 4,500원이 나옵니다. 64만 4,500원. 뭐, 금액은 지오단에서 다 주문하는 걸로 하고요. 네, 거기서 보고 제품 골라주시면 되는데, 뭐 금액 딱 안 맞춰주셔도 되고, 약간 오버해도 1, 2만원 정도 오버해도 뭐 주문은 되니까, 뭐 그렇게 크게 개의치 말고, 네, 선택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당첨 번호는, 네, 짝수팀, 네, 짝수팀의, 네, 44번 분이시죠. 짝수팀의 44번. 그러면은, 예, 짝수팀이 우측에 노란색이죠. 밑으로 화면을 쭉 내리면은, 네, 44번이 어딨죠? 네, 44번이, 네, 44번이, 네, 이분이시죠. 네, CON, 뭐뭐뭐, 뭐, KO 쓰는 분입니다. 네, CON, 뭐뭐뭐. 만약에 CON 44번 분이 연락이 없으시면 그 아예 스카이 뭐란 분이 될 거고, 스카이 분이 연락이 없으시면은 46번 KNH 01, 예, 뭐뭐뭐뭐, 네, 204가 되겠죠. 네. 예, 당첨되신 분은, 네, 화요일 24시까지 redvestuncle@naver.com으로, 네, 어플에서 본인 아이디가 보이는, 네, 우측에서 보면은 어플을 캡처한 건데 여기 아이디가 아마 써 있을 겁니다. 그 화면을 캡처해서 주셔야겠죠. 그래야지 여기 나와 있는 아이디랑 제가 대조를 해가지고 맞는 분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네. 캡처 이미지와 주문 목록, 네, 카톡 아이디, 네, 그리고 배송처, 주소, 성함, 연락처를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화요일이니까 뭐 수요일날 정도 주문을 해가지고, 네, 택배로 뭐 주문하면은 며칠 내로 가겠죠. 네, 카톡 아이디가 필요한 이유는 혹시나 연락할 일이 있으면 제가 핸드폰을 전화하기 좀 그러니까 카톡으로 접촉을 하려고 그러는 거고요. 뭐 개인적으로 사용할 <laughs> 일은 없을 겁니다. 네, 그리고 주문 목록은 사이즈와, 네, 칼라, 네, 그런 부분들 자세하게 골라주시고, 골라준 거를 캡처해서 주시면 되는데, 무신사 말고 지오단에서 다 주문해가지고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한을 엄수하지 않으면은 그 아랫분 45번이 당첨자가 되는 거고, 45번 분은 목요일 24시까지 컨택하셔야 되고, 이 44번 당첨자가 연락이 없을 경우에는 45번이 되니까, 네, 그렇게 알고 계셔. 뭐 연락이 없다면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네, 연락이 없었다고. 네. 이때도 연락이 없을 때는 그 다음에 46번이 되겠죠. 줄줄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외 당첨 및 재반 규칙은 제 임의로 사회 상도에 맞게 납득한 수준에서 마음대로 <laughs> 정할 테니까, 네, 할 거고, 가처분 당연히 안 되고, 네, 파산 신청 이런 것도 안 됩니다. 네.
일단 뭐 처음에 재미로 좀 시작했는데, 네, 금액이 좀 <laughs> 커져 버렸죠. 네, 다음부터는 금액을 좀 쪼개든지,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당첨된 분은, 네, 뭐 지금이라도 일단 메일을 한번 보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거 알고 있으면은, 네, 뭐 메일로라도 다시 답변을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고, 네, 얘기할 수 있으니까 늦어도 그때까지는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좋은 영상, 좋은 이벤트, 좋은 공모주 정보로, 네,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